전문가님, 첫 번째 이슈부터 한번 봐주실까요? 첫 번째 테마.
네, 요번 주에 핫했던 테마 한번 살펴볼 건데요. 우리가 매주 금요일이면은 사실 이제 이러한 시간을 갖게 됩니다. 어떠한 시간이냐? 요번 주 한 주를 좀 되돌아보고 그리고 다음 주 한 주를 좀 준비를 해서 우리가 미리미리 시장에 조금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는 그러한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요번 주에는 이런 테마가 움직였고 왜 움직였는지 그걸로 하여금 우리가 학습할 수 있는, 교육을 할 수 있는 어떠한 그 준비물이 되겠죠. 그리고 다음 주에 있을 이슈들이 무엇이 있는지 미리 체크를 해서 우리가 다음 주 시장 또 대비하는 그러한 시간을 갖는 게 바로 금요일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요번 주는 어떠한 테마가 핫했냐 먼저 좀 살펴볼 건데요. 제가 봤을 때는 요번 주에 가장 핫했던 테마는 단연 2차 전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2차 전지가 굉장히 또 핫했었고요. 그리고 또 철강이 핫했었지 않았을까. 이러한 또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들도 요번 주 시장에서 뭐가 조금 강세였나요? 딱 생각해보면은 대부분 2차 전지 종목이거나 혹은 좀 철강 종목일 거예요. 자, 그러면은 2차 전지가 왜 움직였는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이슈를 먼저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한국이 전기차 수출이 지금 세계 4위랍니다. 네, 이거 정말 대단한 겁니다. 물론 1위와의 차이가 좀 커요. 크긴 하지만 네, 그래도 이제 우리나라가 지금 일본보다 위에 있잖아요. 일본보다 위에 있어요. 일본 이겼으면 된 겁니다, 여러분. 네, 지난해 한국의 전기차 수출액이 70억 달러로 조사가 됐고요. 2019년 기준으로 33억 달러였던 것과 비교하면은 무려 112.2%가 증가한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굉장하죠. 100%라면은 두 배예요, 두 배, 여러분. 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최근에 이제 주요 수출국에서요, 한국 전기차 시장 점유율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 좀 체크하셔야 될 부분이고요. 올해 상반기 미국에서는 한국 전기차 점유율이 처음으로 무려 2위를 달성했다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하죠. 자, 이러한 이슈들이 지속적으로 동반이 되면서 이 지금 전기차 2차 전지 테마가 굉장히 강세를 보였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가 좀 살펴볼 종목 2차 전지 대표주라고 할 수 있는 바로 LG에너지솔루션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이요, 단 2개월 만에 바닥 대비해서 무려 46%가 올랐어요. LG에너지솔루션 여러분 얼마나 엉덩이가 무거운 종목입니까? 굉장히 헤비하죠. 비만도 그냥 비만이 아니라 아주 고도 비만이란 말이에요. 이런 종목들 움직이려면은 무릎 나갑니다. 그런데 46% 움직였다? 그만큼 모멘텀이 강력하다라는 소리겠죠. 최근에는 에코프로라든가 이러한 뭐 종목들 굉장히 좋은 흐름 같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혹시 그거 아시나요?
먼저 움직인 종목보다 그 다음에 움직이는 종목이 더 많이 간다는 사실. 여러분, 이거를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바로 시장의 비밀이죠. 후발주를 찾아내야 된다는 소리인데, 여러분들이 지금 2차 전지 놓쳤다라고 아쉬워하거나 혹은 지금이라도 들어가야 되나 하고 고점 매수를 노리는 종목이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 그거 하시면 안 돼요. 바로 여기서 준비해드리는 저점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 그러한 기회가 있는 종목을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어떤 종목이냐면 볼까요? 자, 이 종목은요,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바닥에서 머물러 있고요. 올라가는 거 따라 들어가지 않아도 된다라는 겁니다. 따라 들어갈 필요 없어요. 그리고 놓쳤다라고 아쉬워할 필요 없습니다. 왜? 이 종목은 바닥에서 올라갈 것이기 때문이죠. 자, 차량용 축전지를 제조하는 기업이고요. 제조해서 판매까지 하는 업체입니다. 지금 굉장히 탄탄하게 바닥 다지기를 하고 있는데 장기적으로 우상향 추세를 유지시키면서 쭉 끌고 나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바로 계단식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죠. 우리가 이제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 근거한다면은 고점 대비해서 쭉 눌렸을 때 다시 올라가는 이 상승 흐름, 바로 상승 2파라고 부르죠. 여러분, 근데 엘리어트 파동 이론이 얼마나 허무맹랑하고 이 시장에 대입이 안 되는지 아시나요? 그것도 우리가 참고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어요? 그러면은 엘리어트 파동 이론 이런 것보다도 조금 더 우리가 살펴볼 굉장히 많은 기술적 지표들이 많다라는 거겠죠. 이 종목은요, 정말 다양한 기술적 지표를 대입을 하더라도 매수 시그널이 계속 올라오고 있는 종목입니다. 여러분, 이 종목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공략하시면 됩니다. 어디서요? 바로 노란톡 메신저 안에서 공략을 하면 됩니다. 들어오시는 분께 정확한 종목명과 함께 종목 가격 전략까지 아주 자세하게 잡아드리니까요. 지금 이 시간 놓치지 마시고 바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또 이번 주 핫테마로 전기차, 2차 전지 관련주 말씀을 해주셨는데 우리나라의 전기차 수출이 세계 4위를 기록하면서 이와 관련한 2차 전지 관련주가 또 계속해서 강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먼저 움직인 종목보다 그 다음에 후발 종목들이 더 탄력 있게 간다라는 아주 강렬한 말씀을 해주시면서 후발주를 노란톡 안에서 공개를 해주신다고 했는데요. 매수 시그널이 자꾸 보인다, 지금 자꾸 보여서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 매수 시그널 노란톡방 들어오시면 그냥 잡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들어오셔서 함께 그 전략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화면 하단 QR코드에 휴대전화 기본 카메라 켜서 갖다 대기만 하시면 입장 링크 생성되고요. 또 샵 3989번으로 주토피아라고 문자 4글자 보내주셔도 입장하실 수가 있습니다.